안녕. 오늘도 왔네. 지금 뭐 하면서 듣고 있어? 누워서 멍 때리는 중? 아니면 뭔가 하면서 틀어놨어? 괜찮아. 아무거나 해도 돼. 이 라디오는 그냥 옆에서 이야기 흘러가듯이 들으면 되거든. 오늘은 정보도 있고 상식도 있고 밸런스게임, TMI. 심심하지 않게 꽉 채워줄게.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요즘 너무 빨리 바뀌는 세상 같지 않아? 나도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어. 요즘은 자기 전에 스마트폰 말고 스마트링 보고 자야지 이런 말도 나오더라고. 스마트링 들어봤어? 손가락에 끼는 그 조그만 반지인데 거기서 심박수, 수면 패턴, 스트레스 수치까지 다 측정돼. 시계 차기도 귀찮은 사람들한테 딱이지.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우리 어디까지 측정당하고 살아야 되는 걸까? 기분도 알아채고 스트레스도 알려주고 그러면 나보다 내가 더 나를 잘아는 기계가 생기는 거잖아. 살짝 무섭기도 하고 솔직히 편리하기도 하고 좀 복잡하네. 그리고 너 혹시 요즘 AI로 그림 그리는 거 봤어? 요즘에 특정한 그림체로 그림 그리는 게 유행이잖아. 딱 몇 초 만에 진짜 사람 얼굴 그리는 것처럼 나오던데 그림 그리는 친구들이 많이 충격받았다는 거야. 내가 몇 시간 걸려서 그린 걸 AI는 10초 만에 하면서. 근데 또 거기서 자기만의 색깔로 승부 보자는 친구들도 있어. 멋있더라. 꼭 이기길 바래. 자, 이번에는 상식 시간. 부담 없이 들으면 돼. 첫 번째, 바나나는 나무에서 자라지 않는다. 그럼 어디서 자라냐고? 정답은 풀. 우리가 보는 바나나 줄기, 그거 나무 줄기 아니고 그냥 줄기처럼 생긴 풀이야. 세상에 바나나 나무는 존재하지 않아. 좀 충격이다.
두 번째, 사람 몸에서 가장 강한 근육은? 정답은 혀. 우리가 막 씹고 말하고 표정 지을 때 혀가 엄청 바쁘게 움직여. 작은 근육이지만 되게 힘이 세. 혀 근육이 없으면 말도 못하고 먹지도 못해. 한마디로 혀가 진짜 핵심 근육이래. 세 번째, 고양이는 주인을 모른다. 이거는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은 되게 잘 아는 유명한 그건데. 고양이는 사람을 자기보다 아래라고 생각하거나 그냥 하나의 큰 고양이라고 생각한대. 그래서 강아지처럼 반기지는 않음. 아, 근데 고양이 키우는 친구들 속상해하지 마. 그렇다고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래. 그냥 쿨한 사랑이야. 자, 이번에도 머리 식힐 겸 밸런스 게임 몇 개 던져볼게. 1번. 하루에 한 번 무조건 무대에서 춤추기. 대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군대식 기상 신고하기. <laughs> 와, 이거는 전자가 좀 더 낫지? 후자는 누군가에게는 PTSD가 올 것 같아. 2번. 과거로 돌아가서 초등학교 다시 다니기 대 미래로 가서 노인으로 살아보기. 아, 이거는 쉽지. 무조건 전자. 과거로 돌아가서 초등학교 다시 다니기. 그때 되면은 조금 더 자유롭게 놀아보지 않을까. 3번. 10분에 한 번 방귀가 나지만 소리 없음. 대 하루 한 번 엄청 큰 방귀 터뜨리기. 이거는 후자. 좀 그 전자일 경우에는 어, 뭔가 공기의 질이 나빠지지 않을까. <laughs> 그냥 하루 한 번 집에서 큰 방귀 한 번 터뜨리는 게 모두에게 좋은 것 같아. 오늘의 TMI. 요즘에 배달할 때 캔커피로 많이 포장을 해주시잖아.
이번에 내가 피자를 시켰는데 거기 리뷰 이벤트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캔커피로 있는 거야. 근데 또 부가로는 그 아메리카노를 팔질 않더라. 그래서 그걸로 선택을 하고 피자를 시켜서 맛있게 먹고 이제 후식으로 캔커피를 딱 까는데 실링이 두 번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캔커피 뚜껑이 두 개가 겹쳐져서 실링되어 있었던 거지. 나 어찌저찌 지인들에게 여쭤봐서 위에 거는 조금 걷어냈어. 그 모서리를 콕콕콕 찍어가지고. 근데 그 병따개 그게 반대로 이렇게 돼 있어서 위로는 더 이상 딸 수가 없는 거야. 결국에는 옆으로 그냥 칼로 <laughs> 째서 갈라서 이렇게 잔에 완전 젖짜듯이 이렇게 주물럭 거려가지고 짜서 마셨어. 이거는 내가 한번 첨부해줄게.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금 듣고 있는 당신. 어쩌면 오늘 하루 되게 피곤했을지도 몰라. 아니면 그냥 뭔가 이유 없이 다운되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있잖아. 그럴 땐 꼭 누가 괜찮아 라고 말해줬으면 좋겠잖아. 그래서 내가 말해줄게. 괜찮아. 정말 잘하고 있어. 세상은 네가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 모르지만 나는 알아. 왜냐하면 이렇게 자기 위해서 라디오 틀어주는 거, 그거 자체가 너 자신한테 주는 위로거든. 남들 눈치 보느라 지치지 말고 오늘은 진짜 네가 제일 소중하다는 거, 그거 잊지 마. 자, 오늘도 어느새 시간이 이렇게 흘렀다. 나랑 수다 떨어줘서 너무 고맙고 혹시나 내 말들이 너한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됐다면 그걸로 오늘은 성공이야. 다음에 또 와. 언제든 환영이니까. 우리 비밀 아지트 같잖아, 여긴. 그럼 오늘의 마지막 말. 내일의 너는 오늘보다 더 괜찮을 거야. 내가 응원할게. 안녕.
In a world of endless roads, I'm just a wanderer lost, seeking solace in the shadows, paying any cost.